자,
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까 기독교인으로서 좀 이제 작품을 좀 분별을 할 수도 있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되게 애매한 경우도 있잖아요.
음,
되게 애매하고 우리가 판단하기 어려운 경우. 그래서 이제 두 가지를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
뭐죠? 아,
당신이 저한테 말해줬던 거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어,
말해줬던 두 가지 있는데 가끔 사진 그런 거 얘기해주는데 어디 갔지? 그런 걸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 작품.
아, 이 작품 보시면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아, 왜 얼굴 좀 가리시?
이 작품. 아니, 놓을 데가 없어서 그냥 여기 놓는 거야.
여기 중간에 놓을까?
놓을 데가 없어서.
네. 되게 이상한데 우리? 이 사람.
뒤에 벽걸이. 아니, 가릴게. 사이비 종교 같아, 이렇게. <laughs> 사이비 종교 같아. 여기 제 얼굴에 놓을게요.
아,
그냥 작품이라 생각하시고.
이 작품을 보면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근데 이 힌트를 드리자면 이 작품 되게 논란이 됐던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방금 말했던 윤리적인 부분, 그러니까 그런 부분 측면에서 되게 논란이 된 작품인데 어떤 부분이 논란이 되었을까요?
그냥 설명해.
아, <laughs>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게 좀 느리구나. 아무튼 그 설명을 드리자면 이 작품은 지금
근데 딱 보면은 되게 경건한 작품처럼 보여요. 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 작품을 보고 약간 되게 경건 실제 <laughs> 이거 무섭다.
이 사진이. 실제 사용시.
<laughs> 그러니까 놓고 약간 많이 이게 왜 분분하냐면 이 사실 오렌지색 이게 빨간색 부분이 사실 오줌이에요. 사실 그 작가분의 오줌뿐만 아니라 그분이 가지고 있는 그 책들을 넣고 그 예수님의 그 예수님 이걸 뭐라 그러죠?
아, 오줌.
그러니까 모형을 안에 넣어놨거든요.
모형. 모형.
그래서 이게 정말 논란이 됐던 게 그 가톨릭 같은 경우에는 예.
아, 약간 더럽게 느껴지네. 내 얼굴에 묻는 게. <laughs> 아니,
가톨릭 부분에 가톨릭 내에서 정말 많이 이 부분을 이 작품을 보고 되게 많이 사람들이 쇼크 그러니까 그 충격을 먹고 많이 그 많이 비판했었어요.
저 이렇게 놓을게요, 차라리.
그러니까,
어떻게 오줌에 넣을 수 있냐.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어떻게 예수님을 그 자기 그 오줌이나 더러운 것에 이렇게 넣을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 말을 하셨는데 근데 이게 두 가지 측면으로 나눠져요. 저희가 첫 번째 측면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그 비윤리적인 측면에서 많이 생각하는데, 한국의 어떤, 그러니까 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부분들, 이게 저도 배운 부분들이에요. 이게 제가 그러니까 배운, 그러니까 어느 제가 단체에 가서 배우겠는데, 어,
음,
이게 그 단지 제가 그 오래 그 설명을 들으면서 그때 어떤 수녀님이 한국에 계시는데 수녀님이 작품을 보고 사실 이 오줌은 사실 우리의 죄성을 나타내지 않느냐, 우리가 가진 이게 죄성과 우리가 가진 더러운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예,
음, 아, 작가가 말한 게 아니라 이제 보는 사람이 해석을 하신 거죠.
보는 사람이 해석을 해서 네.
음,
그렇게 해석을 하더라고. 저는 그래서 되게 충격이어서 저는 그러니까 그 저는 항상 이 작품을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되게 막 그 그러니까 예수님을 되게 막 모욕하고 약간 좀 윤리적인 약간 그런 그 비윤리적인 측면에서만 생각했는데 그 수녀님의 말을 들으니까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정답이 되는 시대예요, 요즘에는. 이 작가분도 자기가 크리스찬인데 그러니까 크리스찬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이 작품의 intention에 대해서는 정확히 서술하지 않으셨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왜 곡성 영화 같은 것도 보면 되게 열린 결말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작가 우리가 해석하기에 약간 좀 더 수월하게 약간 하는데 요즘 시대가 좀 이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예술 측면에서 너희가 해석하는 게 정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그 부분에서 좀 반대해요. 왜냐하면 진리는 정해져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사랑하는 예수님을 어떻게 그 오줌에 넣느냐에 대해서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이지만 여러 다른 예술, 그러니까 다른 부분에서는 다른 분들은 이 작품을 보고 되게 그 성스러운, 그러니까 성스럽지 않지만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고뇌를 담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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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적으로는 약간 진리는 정해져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러니까 옳고 그름 윤리를 떠나서 제가 항상 생각하는 거 뭐냐면 현대미술 이런 걸 보면서 저는 뭐 아무것도 모르지만 제가 생각한 거는 보통 이렇게 해석에 맡기잖아요. 당신들의 해석에 맡기겠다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그거를 만든 사람의 그런 목적은 여전히 존재를 할 거 아니에요. 그 목적 자체는.
음, 그쵸. 목적 자체는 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이 작품을 봤을 때 그 사람이 뭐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 이걸 만들었든 아니면 진짜 나의 죄성을 나의 오줌까지도 이렇게 받아주시는 예수님을 성스럽게 표현하기 위해서 했든 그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그쵸.
어떻게 보면.
그쵸, 그쵸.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거를 만약 작가가 진짜 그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니까 그 결과물로 인해서 정말 그 수녀님처럼 이거를 보고 아 진짜 뭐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많다고 해도 만든 사람이 진짜 예수님을 만약에 조롱하기 위해서 이걸 만들었다. 이러면은 거기에 은혜 받는 사람이 많아도 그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작품 아닐 것 같아요.
그쵸.
제가 보기에는 그 의도라는 게 하나님이 진짜 계시다면 그거 보니까 그 의도를 전 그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하나님께서 우리의, 네, 우리가 생각하는 마음이라든가 우리를 다 보시잖아요, 이미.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작품에 분명히 intention, 그러니까 그 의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분명 의도가 있는데
음,
사실 포스트 모더니즘 그렇게 하면서 유익을 얻는 부분이 뭐냐면 작품이 좀 유명해져요, 사실.
음,
그러니까 유명세도 조금
이게 좀 유명한 작품인가요? 이게?
그 현대 미술에서는 좀 유명한 작품입니다.
아, 유명한 작품이고.
윤리적인 측면에서, 예, 윤리적인 측면. 이게 사진뿐만 아니라 그냥 제너럴하게 예술적인 측면에서 되게 유명한 작품인데, 무슨 얘기하려고 했죠?
음, 근데 뭐 작가의 의도에 따라서 좀 달라지지 않느냐.
아무튼 네, 네, 의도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의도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비슷한 의견이시군요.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만 더. 이건 뭐 우리가 마리아를 숭배하진 않지만 이거는 보면은
일단 작품을 보시면 일단은 파이프가 마리아 석상을 지금 관통하고 있죠.
배가 지금 뚫려 있는 이런 상황인데,
배가 뚫려 있는 부분이죠. 네, 이 부분은 누가 봐도 이거는 그냥 기독교인이라든가 뭐 그 천주교 그 카톨릭을 믿는 아닌 분들이 보더라도 조금 눈살이 조금 찌푸려질 만큼 약간 좀
음,
뭐라 해야 되죠?
배때지를 지금 뚫어놔가지고 <laughs> 아니, 아예,
네, <laughs> 좀 세죠 작품이. 네, 근데 이것도 두 가지 측면으로 나눠져요 저희가. 근데 어 잠시만요. 조금 이따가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거,
두 가지 측면 나눠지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대로 약간 그 정말 마리아를 정말 모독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뚫어놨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두 번째 부분으로는 우리가 마리아를 배를 통해서 예수님이 나오셨잖아요.
음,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이해하기 좀 수월할 것 같아요.
음,
이 작품 좀 그 전체 화면이 있는 데서 볼 수 있을까요, 혹시?
그것도 다 해놨지.
네.
음, 잠시만요.
네, 이게 원래, 그러니까 이게 전체 화면 view인데, 이 작품 그 부분만 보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옆에 그 수로가 있어요. 약간 수로가 있고 그 옆에 지금 여기 두 개를 보시면 옆에 사이드로 지금 그 상자가 있는데 이 상자에서 그 사진인지 영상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그 이미지가 이렇게 나와요.
음,
근데 자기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흘러가 깨끗한 물에서 물이 이렇게 흘러가는 장면인데 제가 저번에 듣기로는 이 작가의 intention이, 그러니까 의도가 뭐였냐면, 그러니까 자기 어린 시절에 그 카톨릭에서 받은 좋은 기억들이 아직 내게 남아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표현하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나와의 그 신앙의 관계를 좀 더 해서, 그러니까 그 관계를 조금 더 얘기하는 것 같고, 이게 물이 흘러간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뭐, 죄 씻김으로도 솔직히 해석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으로 해석이 가능해요. 솔직히 이번 현대 예술이 그 한 분야로만 해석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요즘 시대는 진짜 각자가 해석하기 나름이고 근데 이 작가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냥 자기 있는 모습 그대로를 설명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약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그냥 그대로 그냥 나타내려고 했던 것 같고 그냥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독교에 대한 자기의 선입견이라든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그냥 유감없이 표현했던 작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
이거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음,
근데 개인적으로 좀 파이프를 이렇게 뚫는 것 자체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조금 너무 좀 과하지 않았나.
어.
좀 다른, 네.
근데 이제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사진이랑 좀 아예 지금 다르잖아요. 각도랑 이런 게. 이거는 약간 사진 작품이라기보다 좀 설치 미술에 가깝지 않을까요?
아, 그쵸.
음? 근데 이것도 사진 작품으로 치는 건가요?
제가, 네. 저희가 지금 사진을 토픽으로 놓고 있는데 저희가 사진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진만 다루지 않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설치 미술도 하는 사람으로서 저희가 막 그 조각을 하진 않지만 저는 모든 미디어를 다 사용하거든요.
음, 음,
저 영상 같은 경우도 사용하고 사진도 사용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이렇게 만들었어요.
음,
뭐를 그러니까 그 큰 조형물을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요즘 예술이 그냥 하나의 그 뭐 그것만 국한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끌게요.
우리가 그거에 되게 폭넓게 다 사용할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럼 사진 작가들이 설치 미술도 할 수 있다.
그쵸. 그러니까 예, 사진 찍는다고 해서 꼭 사진만 찍지는 않습니다.
찍기 위해서.
저희가.
아, 그렇군요.
예. 아무튼 제가 예시를 좀 드렸었습니다.
음,
그냥 두 가지는 첫 번째는 저희가 사진이었지만 두 번째는 sculpture, 그러니까 그 조각이긴 했는데 이런 그 기독교적인 부분을 측면을 제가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네, 인용을 해왔습니다.
음, 음. 논란이 되는 작품을. 이 질문이 오셨어요.
아, 네, 질문이 왔네요. 그 이웃 사랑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하나의 작품을 보고 하나의 해석이 신앙에서 상처를 주고 신앙에 상처를 주고 낭망하게 할 수 있다면 이웃 사랑을 실천하려는 그리스도 관점에서는 옳지 못하게 될 수 있지 않나 생각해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음, 하나의 신앙 상처를 낭망하게 할 수 있으면 상처 그렇죠.
음. 그러니까 아까 같은 경우에 하나의 해석이 이제 예수님을 조롱하는 것처럼 보이고 상처를 줬다면,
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 물론 그 작품을 보면서 되게 그러니까 되게 은혜를 받은 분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사랑 예수님 어떻게 그런 곳에 넣지 약간 그런 부분에서 상처를 받을 분이 분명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이거는 반대 입장을 떠나서 그냥 그 분이 가진 신앙관을 약간 모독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솔직히 그러니까 개인마다 다 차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옳지 않다. 그런 경우에는.
제 입장은 그래요. 그러니까 근데 이것도 되게 그 크리스천 아티스트 중에서도 좀 분분한 내용이더라고요.
음, 그러게요. 예.
네, 제가 이 부분을 놓고 이게 사실 제가 준비했다기보다 제가 원래 한국에 잠시 있었을 때 제가 그 한국의 100주년 기념교에서 진행하는 창참회라는 그런 그 예술인 단체가 있어요. 근데 그 예술인 단체에서 제가 그 저희 같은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강연을 많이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강연에서 봤던 내용인데 제가 그 받고 되게 많은 인사이트를 얻어서 제가 여기서 이렇게 쉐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지금 쉐어를 하고 있는데 혹시 시간 되시면 거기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저희가 이걸 다루고 있는 예술적인, 이게 거기 가면 정말 저희 사진뿐만 아니라 뭐 춤, 뭐 춤 부분도 있고 뭐 미술, 음악 다 진짜 예술 하시는 분은 전부 다 계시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 가시면 정말 많이 배우고 또 그래서 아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질문이 하나 더 들어왔는데요. 어떻게, 네.
만약에 주류 해석이 조롱, 예수님을 조롱하는 그런 쪽이다. 그러면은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다. 예를 들어, 그, 다양한 해석이 있을 수 있지만, 뭐 메이저 해석이 있고 마이너 해석이 있잖아요.
음, 네.
한 작품에.
완전
아까 같은 경우는 좀 메이저 해석이 좀 조롱 쪽, 안 좋은 쪽인 건가요?
그쵸, 그쵸.
어, 메이저 해석이.
그러니까 메이저에서 그렇고, 그러니까 진짜 신앙이 있는 사람 눈에는 그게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솔직히 신앙이 없는 사람의 눈을 봤을 때는 죄성 자체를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죠, 자기 자신의.
그렇지. 어,
그러니까 죄, 그쵸. 그러니까 그 오른색 그 약간 분비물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 자체를 그냥 오줌이라고 해석하지, 그게 나의 죄성이라고 생각하는 거 우리 크리스천들만 그걸 그렇게 인사이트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어
뭐 어떻게 보면 좀 과학의 실드를 치려는 느낌. 더 깊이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느낌?
그렇죠. 그러니까 정답이 일부러 정하지 않게 열린 결말로 많이 맺는 것 같아요. 작가들이. 그러니까 본인은 답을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본인이 분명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소관이라든가 소견은 분명히 존재하는데, 예, 또 시대가 시대다 보니까 그것도 또 그 부분을 따라가려고 하는 작가들도 있고, 또 그렇게 하다 보면 솔직히 작품이 유명해지기도 해요.
그렇죠. 어. 음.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분별을 하고 하려면 우리가 진짜 미디어와 막 예술의 홍수 속에서 살잖아요. 이걸 분별을 하려면 헷갈릴 때 그 작가 자체가 평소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상을 가지고 있는지 좀 알아볼 필요가 있겠네요. 좀 공부를 하고.
그쵸. 그러니까 근데 그 사람의 그 인생을 함부로 평가할 수는 없지만 그 전에 만든 작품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함께 연관해서 생각해 보면 조금 더, 예, 조금 더 그 작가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결국에는 저는 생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대충 답이 나온다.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상, 그러니까 어려운 말로 사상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상 생각들을 그냥 그 작품에 담는 거예요, 그냥.
음,
그래서 그런 예, 다른 것들을 측면에서 보면 조금 더 그 작품에 대해서 이해하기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아, 진짜 어려운 얘기인데, 잘 대답을 해주셔서 좀 제가 가벼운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사실 제 사진을 좀 평가해 주실 수 있는지 제가 유럽에 있을 때 찍은 사진들.
아닙니다. 작품 제가 한번 볼게요.
아유, 예, 보세요. 혹시 가능성이 있을지 앞으로 저에게.
아, 제가 확대를 크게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갤럭시 S5로 찍은 사진들이에요.
근데 노력해서 되게 열심히 찍은 사진들 맞죠?
네?
제가 듣기로는 되게 열심히 노력했다고 들었는데.
아, 열심히 찍었죠.
<laughs> 네.
이제
그쵸, 그쵸.
제가 살면서 가장 열심히 사진을 찍으던 때였어요.
방송권 DH.
방송 콘티요? 방송 콘티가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자,
아무튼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백조가 나오네요. 잠시만요.
아, 방송 콘티가 아니라 제 사진 폴더에 좀 공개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서.
오, 이 작품은, 이 작품은 전 개인적으로 되게 좋은 것 같네요.
예? 아, 백조들.
네, 백조들.
이 루체른이라는 스위스 도시 가시면은 호수에 백조들이 있거든요.
어,
백조들. 근데 어떤 면에서 좀 이 사진이 괜찮으신지.
와,
그 전에 백조도 이것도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아, 이거 아줌마 때문에. 아, 아주머니 때문에. 아, 이 백조.
저는 개인적으로 위에 좀 이 부분을 조금 더, 이 위에 부분이 있는데, 이 위에 이 부분만 조금 더 크롭하면 조금 좋을 것 같긴 해요.
어. 아, 좀 잘라서요?
자르면. 조금만 자르면. 근데 작품 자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왜냐하면 우리가 사진을 보통 볼 때, 뭐 자연, 뭐 인물 이렇게 막 나눠놓고 그 작품을 잘 찍느냐를 놓고 막 많이 생각하잖아요.
이렇게? 예. 예. 네네.
근데 그 작품 잘 찍는 것도 너무 중요해요.
네. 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작품의 meaning을 되게 중요시하거든요.
예, 아, 여기에 무슨 미닝이죠? 저는 그냥 찍은 건데, 백조들 이뻐가지고.
네, 근데 백조를 보면 저는 약간 되게 순수, 약간 그, 약간 백, 약간 진짜 완전 새하얀 그런 것들 생각나서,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이 그, 물에 흐르는 게 약간 진짜 예, 약간 메모리, 약간 우리가 가지고 있던 기억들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되게 연상하게 해요.
예. 음, 물의 흐름이,
약간 내가 진짜, 진짜 완전 순수 그 자체 생각하고, 약간 옆에 있는 계단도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작품이랑.
어, 어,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네.
아니, 혹시 미대 가려면 말빨이 줘야겠네요.
<laughs> 말 잘해야 돼요. 저는 잘 못합니다.
아니, 이거를 <laughs> 포장을 잘해야겠네요.
근데 맞아요. 근데 다른 분들도 똑같이 생각하실 거예요.
햇빛의 반사색과 백조의 흰색의 조화가 보기 좋네요.
예. 예.
이거 지금 그림 같네.
확대해도 꿀리지 않습니다.
그림 같네.
그러니까 난 이 빛이 너무 좋거든요.
근데 난 신기한 게 지금,
네. 잠깐만요. 근데 이 빛이 너무 좋아요. 저는 여기 중간에 있는 빛이 너무 좋아서
갤럭시 5였는데, 아, 4였어, 4. 갤럭시 4였는데,
굳이 좋은 장면을 찍을 필요가 없어요, 요즘에는.
그게 이 정도의 퀄리티.
음,
되게 옛날이거든요, 이거?
어, 잘 나오네요.
왜 우리가 그 꽃을 보면 꽃이 예쁘긴 하지만 우리가 꽃 말을 생각하잖아요. 그 꽃에 담긴 meaning이라든가 꽃에 담긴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생각하니까 그런 식으로 사진을 조금 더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꽃말. 결국.
우리 사진을 찍을 때는 다른 거 그러니까 meaning이 뭐였을까를 생각하면서 찍으면 좀 더 좋은 작품이 나오는 것 같아요.
결국, 결국 좀 지어내기 나름이다. 아, <laughs> 아, 예.
에이, 뭐 해석하기 나름이죠 이것도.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좀 더 봐주세요. 좀 이제 평가를 받고 싶습니다.
네, 잠시만요. 아, 벌써 많이 찍으셨네요.
어, 아, 이건 그냥, 아니, 이거는 길거리에서
이거는 잠깐만요.
세계 3대 시대인 바쉐론 콘스탄틴을 길거리 동네 상점에서 팔고 있어서 이거 몇 억짜리 하는 시계들이 여기 동네 상점에 있더라고요. 역시 스위스 클래스. 그래가지고 여기 종업원은 이거 들고 해외로 튀면은 끝이겠다.
와, 여행을 많이 안 가봐가지고.
이 생각했는데
와, 큰일 났네.
아, 다 마음에 안 드시나요?
아니요, 좋습니다.
아, 그래. 넘어가세요.
<laughs>
넘어가세요.
어, 백자 또 있네요.
어, 모델분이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어,
성당, 백색의 성당.
오, 이 작품 저는 마음에 드는데.
이거 약간 그 제가 포장을 좀 해보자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삼위일체 세 가지의 그런 아까 세 개의 전등이 좀 삼위일체를 표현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어, 네. 한번 해보시죠.
그런 것처럼 세 가지의 이제 교회 안에 세 가지의 의자가 이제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항상 함께 하시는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빛이 이렇게 성령의 비둘기 같은 빛이 딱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세 번째 좋았는데, 근데 세 번째 의자가 조금 약한데요?
네. 아, 약해요?
<laughs> 조금만 더 보강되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와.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좀 meaning을 담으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
결국 이제 포장하기 나름이다.
결국 말이죠. 결국 말빨이긴 하죠.
아, 오케이.
예.
아, 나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위일체요. 네.
너 한번 좀 봐주세요.
아, 네, 또 보겠습니다.
이 도시.
제가 여기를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되게
그럼 혹시 가본 곳으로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무슨 사진이 나올지 모르겠어.
가본 곳이 없어요.
아, 이거는 스위스 소 클라스.
귀엽다.
그 원빈 아저씨에 나오는 원빈의 그 머리 자르기 전에 그 포스.
소가 있네. 어, 그 무슨 보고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그 포스거든요, 지금.
막 만화 그 캐릭터 같은데 약간 머리 막 길어가지고.
소간지, 소간지. 아, 네.
아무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 같아, 되게.
그러니까요. 소간지 차가 있죠. 오, 작품 좋네요.
아, 좋아요?
네.
어디가 좋은데?
시계랑 차랑 <laughs> 이런 게 많네요.
아, 끝났어요, 여기.
<laughs> 상점이랑 아저씨예요.
어, 아저씨, 저희 앞으로 사진을 좀 찍을 때 좀 가망이 있겠습니까, 저에게?
네. 아우, 아니, 열심히 찍으면 다 사진이 되죠.
아, 그래요?
아예 저희가 사진 함부로 이렇게 평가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사진 잘 찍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아, 진짜 고수들은 이제 함부로 평가하지 않는다.
아닙니다. 아니, 저 같은 경우는 사진 잘 찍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meaning이라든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고하고 있는 그걸 다 담아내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작가들이 글을 쓸 때 그 글이 뭐 표현이 좋다고 해가지고 그 작품이 좋은 게 아니라 그게 담긴 진짜 meaning이랑 그 작가가 생각하고 있는 바를 정말 잘 얘기해주고 독자에게 정말 잘 와닿는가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작품을 볼 때 함부로 평가할 수가 없는 게 그 사람이 가진 생각이나 이런 걸 제가 함부로 이렇게 폄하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모든 작품이 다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렇습니다.
음. 아니, 이혜진님은 왜 아저씨라 그러신 거죠? 저 아저씨 같아서?
사진 많이 찍으세요. 남는 건 사진밖에 없습니다.
어, 알겠어요.
네.
그러면 상업성과 예술의 차이.
막 상업과 예술을 사시죠. 어, 그쵸. 그러니까 상업은 어떻게 말하면 그 말 그대로 돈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돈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패션을 찍을 때 물론 그 사람의 비주얼이라든가 그 작가, 그러니까 그 모델들의 막 모습을 되게 많이 보기도 하지만 결국 그 모델들 보면 다 뭐 하나 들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백, <laughs>
아, 영화 아저씨. 참. 그 머리에서 사라졌어. 내가 말한 걸 사라졌어. 어, 말한 게 사라졌어.
아무튼 네, 그 뭐 그 모델들 보면 막 백 하나 들고 있거나 뭐 목에 뭐 손에 뭐 시계를 차거나, 그러니까 결국에는 말하고자 하는 게 이 상품을 팔아야 되는 게 그 consumerism이라고 하는데 이게 소비주의잖아요, 우리가.
어, 어. 음,
그러니까 그 소비주의의 연관이 정말 큰 것 같아요, 상업은.
어,
그러니까 그 예술이랑 상업이 물론 근데 역사적이게도 정말 역사적이게도 정말 예술적인 작품들은 그 천문학적인 금액의 그 거래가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술 분야를 함부로 상업적이지 않다고 얘기하기 너무 힘들어요, 요즘에는.
음,
예.
어, 그렇지.
그 흔한 예로 우리가 아는 제프 쿤스라는 작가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작가 같은 경우에도 되게 작품이 고가에 거래되고 있고, 그리고 다른 작가분들도 약간 요즘 세대에서 그 정말 비싼 작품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아무튼
음. 굳이 나눌 수 없다.
소간지 소간지 <laughs> 오해 노노해.
예술과 그런 거를. 어,
착하시다. 이분 맘대로 까셔도 됩니다.
이미 맘대로 까고 계세요. 이미 맘대로 까고 계시기 때문에.
아무튼 이간질.
어.
Oh, you've got to go home now. Okay, go ahead. Thanks for joining us.